그럼요. 사분의 삼 시간은 확인하세요.
사십오 분! 이게 삼이니까 하나, 둘, 셋, 사십오 분 맞죠?
음흠. 잘했어.
따따따.
자, 그다음 승원이.
잠깐만. 오, 두 장밖에 없다.
<laughs> 승원이 십이 분의 칠 시간은 몇 분?
삼십오 분.
확인하세요.
맞았어. 축하, 축하.
<laughs> 음,
십이 분의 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잘했어.
와, 축하, 축하.
축하,
처음으로 달성한
와, 드디어 한 장.
축하. <laughs> 육분의 삼 시간은 몇 분?
삼십 분.
확인하세요.
삼십,
맞다.
잘했습니다. 십이 분의 팔 시간은 몇 분?
사십 분.
네, 십이 분의 사 시간은
음, 이십 분.
오, 잘하네. 육분의 오 시간은
오십 분.
잘한다.